자, 오늘은 대전으로 가는 날인데요. 여러분 인사하세요.
네. 보이긴 해요.
몰라요. 일단 제가 자막 잘 달아볼게요. 일단 저희는
저희는 지금 사전 녹화를 가는 중이고요.
저희 이제 데뷔 날이에요. 에너게이츠들 안녕.
팬 이름이 에나돈스요?
어.
아니 우리
에반게리온.
너는 못 만나.
착한 남자들에게 너는 똑배 같은 거.
외로워.
세배 세배. 확대가 안 된다.
네, 저희 배우님 오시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만 드릴게요.
네. 여기서 일로 와. 아,
배우님이랑 친해지자.
배우님?
다크 다크 초 다크 메이크업.
다크 초콜릿. 안녕하세요. 다크 핑크예요.
다크 핑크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다크 핑크들이에요. 다크 핑크들이에요.
이거 약간 그거 최대 피해자. 뚜두. 어머.
안녕하세요.
환불 원정대.
미녀의 등장.
오늘 <clears throat> 드라마 첫 촬영인데 좀 떨리긴 하는데요. 그래도 분장도 하고 해서 좀 긴장 덜 되는 것 같아요.
다행이네요.
컷. 어, 괜찮으세요?
우리 완전 뮤비 같아.
우와.